오징어의 맛을 제대로 느끼게 해줄 깔끔한 고추장 양념장과 오징어 볶음을 더욱 맛있게 만들어줄 야채쌈 상차림까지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재료와 정량은 설명란에 적어두었습니다. 얇게 썰면 맛없을걸? 오징어가 작으면 한 마리당 양파 반 개, 다 자란 큰 오징어는 한 마리당 양파 한 개, 새끼손가락 굵기로 두껍게 썰어주고 없으면 섭섭하지 대파도 굵게 어슷 썰고 있으면 좋고 없어도 좋아. 매콤함을 더해줄 청양고추 한 개 어슷 썰어주고 까리함을 더해줄 홍고추도 한 개 어슷 썰어주면 칼질 끝. 웬만하면 손질 오징어를 구입하는 게 편하고 좋긴 한데 혹시 손질 오징어가 없다면 참고하시기 바란다. 귀찮긴 한데 생각보다 쉬우니까 따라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부분이 앞면, 지금 보이는 부분은 뒷면. 미끄러워 칼로 자르면 다칠 수 있습니다. 가위로 내장이 붙어있지 않은 뒷면을 잘라 활짝 펼쳐주고 다리를 잡고 위로 쭉 뜯어 몸통과 다리를 분리시킨 후 몸통 중간에 박혀있는 딱딱한 깃, 깃 양옆에 붙어있는 아가미를 제거하고 남아있는 지저분한 부분을 뜯어주면 몸통 손질 끝! 이어서 오징어 다리 뒷면에 달랑거리는 깔때기와 다리 사이에 칼집을 넣어 다리와 내장을 분리하고 분리한 내장은 버려줍니다. 분리된 다리에 칼집을 넣어주고 남들은 좋아하지만 나는 안 좋아하는 오징어 입을 잡아당겨 제거하고 남들도 안 좋아하고 나도 안 좋아하는 오징어 눈까지 제거하면 일 차 손질 끝! 이제 몸통과 다리살을 깨끗하게 씻어주면 손질 거의 끝났습니다. 몸통에 붙어있는 오징어 지느러미를 분리시키고 오징어 아랫부분에 칼집을 넣어 소금을 뿌리고 얇은 껍질을 잡아당기면 원래 이렇게 시원하게 벗겨지는데 이상하게 안 되네요. 껍질은 피로회복에 좋은 타우린이 많아 그대로 사용해도 좋다고 하던데 그래도 깔끔하게 오징어 볶음을 먹고 싶으니까 키친타올로 쓱쓱 밀어 껍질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하게 껍질을 벗겨냈다면 오징어 뒷면에 격자무늬 칼집을 넣어줍니다. 껍질을 너무 깔끔하게 벗겨 앞뒤가 헷갈린다면 화살표 방향 볼록 튀어나온 부분에 칼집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제일 귀찮은 부분이긴 할 텐데 그래도 칼집을 넣어 요리하면 확실히 소스도 잘 스며들고 보기에도 좋습니다. 정 어렵다면 생략해도 좋지만 맛을 점수로 표현하자면 백 점 중 이십 점은 칼집을 넣느냐 안 넣느냐에 따라 달라지니 웬만하면 칼집을 넣어주시면 좋겠고 혹시 어려워 보인다면 다이소 파채칼을 사용해 쉽게 칼집을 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먹는 오징어 모양은 지금 보이는 빨간 선을 따라서 자르면 되고 조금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오징어가 달팽이 껍데기 모양으로 돌돌 말려 보기에도 예쁘고 똑똑 터지는 식감도 생겨 씹는 재미가 있으니 이렇게 만들어 보면 좋을걸?
거의 다 했다. 오징어 지느러미도 먹기 좋게 썰고 다리도 큼지막하게 토막 내주면 오징어 손질 끝. 그럼 이제 소스, 고추장 팔십 그램, 간마늘 사십 그램, 간장 삼십 그램, 굵은 고춧가루 십 그램, 설탕 오십 그램, 후추 톡톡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지금 만든 양념장으로 낙지 쭈꾸미를 볶아 드셔도 아주 맛있으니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 혹시 돼지고기를 넣어 오삼불고기를 만들고 싶으시다면 오늘 만든 양념장보다는 채널에 올려둔 제육볶음 레시피 양념과 더 잘 어울리니 참고 바람. 이제 오징어를 볶아 줄 거라고 생각했지? 오징어 볶음이 식어버리면 섭섭하니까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는 간단한 다섯 가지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아삭함을 더해줄 콩나물은 세척 후 끓는 물에 이에서 삼 분 삶아 흐르는 물에 아주 차갑게 식혀주고, 삶은 물은 아까우니까 맛소금, 다시다를 넣어 잠시 후 매콤함에 핫해질 입안을 달래줄 콩나물 냉국을 만들어줍니다. 오복은 상추보다 깻잎, 쌈 싸먹을 깻잎을 넉넉하게 준비하고 톡톡 터지는 재미가 있는 날치알, 아삭하게 잘 식은 콩나물, 빼고 먹으면 허전하더라고요. 새콤달콤 무쌈, 굵게 저민 편마늘, 마지막으로 고추까지 큼지막하게 썰어 담아준 후 차갑게 식힌 국물에 아삭함을 위해 따로 보관한 콩나물, 송송 썬 대파, 있으니까 청양고추, 홍고추를 올려주고 시원하게 얼음 조금 넣어주면 밑반찬 준비 끝! 이제 볶아줄 시간입니다. 불을 켜고 국물이 생기지 않게 팬을 연기가 올라올 정도로 달군 후 식용유를 두르고 썰어놓은 양파를 넣어 삼십 초 정도 빠르게 볶아주다가 양파가 살짝 익으면 손질한 오징어를 넣고 강불에서 볶아줍니다. 혹시 쭈꾸미나 낙지를 사용하고 싶다면 소금으로 문질러 씻으실 텐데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안 씻고 대충 사용하면 소금 짠맛이 매우 심하게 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볶아져서 오징어가 돌돌 말리기 시작하면 양념이 타지 않게 불을 끈 후 만들어둔 양념장을 넣어 오징어에 양념이 골고루 묻도록 묻혀주고 다시 불을 올려 타지 않게 골고루 저어주면서 볶아주다가 홍고추, 청양고추, 대파를 넣고 숨이 살짝 죽을 정도로 볶아주면 완성입니다. 향긋한 깻잎, 손에 한 장 올리고 야들야들 부드럽고 매콤한 오징어, 준비한 갖가지 재료 빠짐없이 듬뿍 올려 입 찢어지게 싸서 크게 한 입. 그냥 먹으면 섭섭하지. 단짝 친구 소주 한 잔까지 털어주면 완벽. 많이 만들어 남았다면 다음날 아침밥으로 뜨끈한 밥 위에 오징어볶음 올리고 반숙 달걀 하나 올려서 쓱쓱 비벼도 오늘도 술 안주 맛있게 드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